오늘 십육 강 진출하게 되면은 눈물이 나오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이기고 우루과이가 가나를 이겨야지, 그래야지 십육 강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 같이 모여서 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십육 강 진출할 수 있다고 믿으면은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요. 원래 여러분 스포츠는 한 번 이긴 선수들이 계속 이겨요. 대한민국이 포르투갈을 이겼었기 때문에 계속 이길 겁니다. 아, 제발 이겨라. 여러분 원래 우리나라는 한 골 먹어야지 더 잘해요. 여러분 원래 대한민국은 한 골 먹어야 정신 차려요. 자, 이 대 일, 이 대 일로 이깁시다. 이 대 일로. 이강인 좋아. 아, 이강인 빠르다. 이게 전반에서는 저, 동점하고 후반에서 역전골 넣고 이게 딱 아름답긴 한데, 지금 가나가 페널티킥 찼는데 우루과이가 막았거든요. 지금 우루과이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루과이가 이기면은 우리나라가 십육 강 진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루과이 골입니다. 대한민국 십육 강 진출 가능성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가나는 우루과이 이기기 힘들다고. 우루과이가 이깁니다, 여러분. 자, 가자! 이강인 골! 와, 여러분 대한민국 이깁니다. 야, 진짜 김영권 영웅이야, 영웅. 제가 뭘 했어요? 우리나라 한 골 먹어야 잘한다니까. 대한민국은 원래 한 대 맞아야 잘해요. 제가 강조했죠. 초반에 시작 오 분 만에 골 먹힌 거 좋은 징조야. 여러분 지금 너무 좋아요. 우주의 기운이 한국에게로 갑니다. 할 수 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화이팅. 여러분 우루과이 추가골이라고 합니다. 우루과이 지금 이 대 영. 제가 말했죠. 가나는 우루과이 못 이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잘 될 겁니다. 우리나라 이기기만 하면 돼. 이기기만. 뭐해? 아니 잘 막자. 좋아요. 잘 막았어요. 빨리 한 골 더 넣자. 좋아, 좋아. 아우. 지현이 우리나라가 일단 이기면 돼요. 이기면. 이기기만 하면 돼요. 어, 뭐야. 아야, 막을 수 있어요. 좋아요. 막았죠. 또 막자. 한 번 더, 한 번 더 막아요. 어, 좋아. 호날두. 호날두가 걷어냈어요. 야, 호날두. 자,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승리의 여신이 우리나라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우루과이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기기만 하면 돼요. 이기기만. 아직 전반이기 때문에 후반으로 가면 충분히 우리나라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붙어요. 붙어요. 좋아요. 막아! 이미 못한 건 얘기하지 마. 지금 막았잖아. 골을 안 먹혔기 때문에 괜찮아요. 대한민국 잘하고 있어요. 방울토마토 먹으면서 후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후반전도 이강인 선수가 잘 해줄 거예요. 우리나라가 포르투갈 이기면은 지금 여기 계신 분들 호날두 밉잖아. 그냥 퉁 치는 걸로. 지금 호날두가 우리나라 지금 골 넣게 어시스트 해주지. 그리고 우리나라 수비수 빙의해가지고 헤딩으로 걷어내고 지금 호날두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가 이기면은 퉁 칩시다. 여러분 지금 제 유튜브 라이브에 일본인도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아리가또. 이럴 때는 여러분 아시아가 뭉쳐야죠. 지금 대한민국이랑 포르투갈이랑 만약에 우리나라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골득실이 그 우루과이랑 동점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페어플레이 점수도 더 앞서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진출하게 됩니다. 지금 흐름 너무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여러분들 못해도 해낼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대한민국 선수들 믿는다. 좋은 얘기만 하셔야지 뭐 우리나라 졌네, 우리나라 뭐, 뭐 못한다 그런 얘기 하시면 나쁜 얘기 하지 마세요. 무조건 좋은 얘기 하셔야 됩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라이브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말한 대로 되고 있잖아요. 우루과이는 가나를 이긴다니까? 가나가 우루과이 못 이겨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나라 선수들 응원하는 얘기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해낼 수 있어요. 우주의 기운이 한국에게로. 여러분, 우리나라가 십육 강 가면은 십육 강에서도 잘할 수 있어요. 가나가 한 골을 넣어줘야 우리나라가 골득실로 앞서기 때문에 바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수비진 다 진영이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 여러분, 흐름 좋아요. 여러분, 우루과이가 더 이상 골 못 넣을 겁니다. 지쳤어, 걔네도. 황희찬, 황희찬 선수 잘하는 선수입니다. 분위기 전환 제대로 해줄 겁니다. 자, 막아야죠. 붙어야죠. 못 올라오게 붙어야죠. 너무, 아, 그쵸. 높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들 이길 수 있습니다. 한 골만 넣읍시다. 좋아요. 좋아요. 와! 예, 우리나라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골 이번에 너무 아쉽네요. 이거 이 황인범 슛 잘 쐈는데. 그래도 여러분 좋아요. 이게 똥볼로 위로 안, 안 올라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 세트 플레이 막아야죠. 막아야 돼요. 아, 좋아요. 한 골만 넣으면 돼요. 한 골만 넣으면 우리나라 진출합니다. 한 골만 넣으면. 여러분, 지금 코너킥 가나전에서 충분히 많이 했잖아. 코너킥. 이번에 골 넣을 거예요. 자, 막아야죠. 놓치면 안 돼. 붙어야죠. 붙어. 막어. 아. 김영권 선수가 나가면서 더 열심히 뛸 거기 때문에 믿어봅시다. 끝까지. 아직 경기 시간 십오 분 남았거든요. 추가 시간까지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잘 끊었어요. 역습해야지. 그렇지. 아, 너 레드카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아, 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마저 응원해야 됩니다. 골 넣을 수 있어요. 지금 포르투갈도 많이 지쳤기, 지쳤기 때문에 골 넣을 수 있어요. 제발 공 뺏어야 돼. 지금 공 돌리고 있잖아. 시간 끌고 있잖아요. 지금 포르투갈 일부러 압박해가지고 힘들어도 붙어서 공을 뺏어야 돼요. 자, 힘냅시다. 힘냅시다. 추가 시간 육 분 넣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넣을 수 있어요. 이원 잘 맞고 넣을 수 있어요. 끝까지 뛰어. 끝까지 뛰어. 손흥민. 손흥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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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믿으면 다 된다 했잖아요. 여러분, 믿으면 됩니다. 아, 진짜. 아, 여러분, 손흥민이 해냈네요. 자, 여러분 이제 버티면 돼요. 소름 돋게도 시나리오대로 되고 있어요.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대한민국이 십육 강 진출할 수 있다고. 시나리오도 되고 있어요. 우루과이가 가나를 이기고 있고 우리나라가 지금 역전골을 넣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여러분들. 자, 잘 막아야죠. 이제 잠가야죠. 육 분밖에 안 남았, 육 분도 안 남았어요. 버티면 돼요. 지키면 돼요. 막아라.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이깁니다. 아! 다 왔어요, 여러분. 구십팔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구십팔 퍼센트. 대한민국 십육 강 구십팔 퍼센트 왔습니다. 구십팔 퍼센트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다 같이 응원한 덕분이에요. 할 수 있다 했죠, 여러분. 대한민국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우루과이 골 못 넣습니다. 골 못 넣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지금 이제 가나 응원해야 돼요. 가나 골 먹히지 말라고. 우리나라가 해냈어요. 지금 해내 일단 해, 너무 잘했고 가나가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골 먹히지 말라고 응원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나 응원하고 내일은 우리 모두 다 같이 가나 초콜릿 먹어야죠. 가나 초콜릿. 여러분, 오 분도 안 남았어요. 가나가 골 먹히면 안 됩니다. 가나 골 넣자. 아까 그리고 일본 사람 와가지고 우리나라 응원했는데 그것도 아주 야무졌습니다. 아리가또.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가나가 최선을 다하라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가나 응원해야 돼요. 지금 다들 가나 응원하세요. 여기서 더 이상 골 먹히지 말라고 응원하셔야 됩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이것만 막으면 돼요. 이것만 막으면 돼. 지금 이거 차면은 이 휘슬 불 겁니다, 여러분. 자, 가나 친구들 막자.
대한민국 십육 강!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제가 말했죠. 대한민국 할 수 있다고. 우리 믿으면 하, 한다고. 와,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소름 끼치게도 제가 시나리오, 우리나라가 우루과이랑 비기고 가나전에서 패배했을 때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나라 경우에서 얘기할 때 포르투갈이 우루과이를 이겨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그 다음 경기 포르투갈 이기면 가능하다고. 너무 감동이네요. 그 저번 라이브부터 제가 이렇게 했었는데 아, 너무 감동입니다. 포르투갈이 우루과이를 이긴 것부터가 일단 기분이 너무 너무나도 이렇게 흐름이 좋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경기에서 호날두가 선발로 나온 것도 그것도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간절히 원했었던 그 경우의 수대로 정말 운이 좋게도 이렇게 딱 됐기 때문에 너무너무 정말 행복하네요. 목이 메입니다, 여러분. <laughs>